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우리 제자님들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로스랑 같이 해서 꼭 돈 벌 수 있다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갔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 돈 벌 수 있도록 이끌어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제자님들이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월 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제자님들 만들어 드릴게요. 제자님들 사랑합니다. 생각했던 것만큼 애드센스로 돈 안 나오니까 걱정되시죠? 나는 안 되는 건가? 야, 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저렇게 돈을 벌 수 있지? 야, 씨, 뭐 특별한 노하우가 있나? 이거 저도 옛날에 많이 생각했었어요. 야, 저보다 돈 많이 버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세 배, 네 배 이상. 그러면 뭘까? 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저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한편으로는 이런 긍정적인 도전 의식도 생기지만 한편으로는 뭔가 제 자신이 초라해지더라고요. 와, 나는 이것조차도 못하는 사람인가? 이게 작아져요. 여러분도 그 마음이실 거예요. 분명히 이 수익 인증을 보면, 아벡 수익 인증 보면은 돈 잘 버는 사람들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있고 천만 원도 있는데 분명히 되는 것 같긴 한데 왜 나는 안 될까? 그렇다고 내가 노력 안 하는 게 아니야. 직장 갔다 와서 애 씻기고 밥 먹고 씻고 하다 보면은 여덟 시, 아홉 시. 정말 자고 싶고 맥주 한잔 먹고 그냥 좋은 시간 아이들과 시간 보내고 싶은데 그 시간 쪼개서 또 글 쓰는 거잖아요. 근데 돈이 안 된다? 너무 마음 아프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꼭 이 말씀 해드리고 싶어요. 이거 듣고 여러분들이 글 써서 앞으로 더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는데, 어떤 말이냐면 어, 우리 아벡 수익 인증에 일 등, 이 등, 삼 등 그리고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찍으시는 분들이 한 번 글 써서 빵 터져가지고 백만, 이백만 원 버는 게 아니거든요. 일례로 저기 수익 인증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 있으신 초심 제자님 보시면 천육백만 원인가 천팔백만 원 벌고 있잖아요. 이게 한 달 만에 한 게 아니라 그분도 일 년 육 개월이 걸렸어요. 일 년 육 개월 걸리고 나니까 아, 이런 식으로 글을 써야 되고 이런 식으로 운영 전략을 짜야지만 돈을 버는 거구나 해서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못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이 걸리고 있는 거예요. 저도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삼십만 원밖에 못 벌었어요. 그리고 수익 인증에서 올라오는 제자님들 글을 한 개씩 한 개씩 다 읽어봐요. 여러분도 한 번씩 읽어봐요. 그 사진 있으면 사진 클릭해서 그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수익을 냈지? 본인들의 소감을 말해주거든요. 그러면 가장 많이 말을 하시는 게 이런 거예요. 나도 수익 인증에 글을 <laughs> 올릴 줄 몰랐다. 세상에 내가 이걸 올리다니, 와, 너무 행복하다. 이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야, 이 키워드가 이렇게 돈이 되는지 몰랐다고. 이 글 하나가 이렇게 돈 되는지 몰랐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글 하나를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글 써놨던 것, 이것들이 다 자양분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글 백 개, 돈 안 되는 글 백 개는 여러분들의 실패가 아니라요, 이제 터질 만한 글을 향해서 나가는 자양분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나가 딱 터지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이 하나가 딱 터지면, 아, 이런 키워드가 돈 되는 거구나, 이렇게 글을 써야 돈이 되는 거구나, 이걸 알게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 돈 됐던 글 형태 그대로 가면 되고요. 그 키워드 그대로 가면 돼요. 예를 들어 가족관계 증명서 발급 방법, 이걸로 터졌어요. 실제로 제가 터졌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 하면 될까요? 아니, 정부 이십사에서 있는 거 <laughs> 다 갖다 쓰면 돼요. 가족관계 증명서였으면은 이제 등본 있을 거 아니에요. 등본, 막 초본, 어 그러다가는 어 운전면허증도 가볼까? 운전면허증, 여권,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 한 번의 글이 여러분의 블로그 수익을 확 좌지우지 백팔십 도 바꿀 겁니다. 그러면 그 글 하나가 언제 터지느냐? 그거는 조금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한 달 만에, 어떤 사람은 삼 개월, 어떤 사람은 육 개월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블로그라는 건요, 시간이 걸릴 뿐인 거지 실패가 없어요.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글 쓰고 노력만 하고 계시다면요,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는 게 이 애드센스입니다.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모시고 있는 제자님들 중에 실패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 제자님들이 시간이 걸릴 뿐이지 하다 보면 결국에는 수익이 나고 월 백만 원을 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내가 조금 수익이 안 난다고 어려운 마음 가지고 있지만 그 어려운 마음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진짜 달콤한 열매, 이게 곧 열릴 겁니다. 우물을 파고 있는데 한 삽, 두 삽만 더 파면 우물물이 하늘로 치솟아 오르는 그날이 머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글 두 개만 더 써봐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수익에 더 가까운, 우물에 가까운 삽을 뜨고 있을 겁니다. 같이 노력해봐요. 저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돈 벌 수 있도록 아벡에서든 유튜브에서든 계속해서 키워드 가르쳐 드리잖아요. 함께 가자고 라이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힘내요. 힘내서 우리 진짜 재밌는 블로그 생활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요. 그래서 우리 아들, 우리 아내, 부모님한테 내가 이 블로그로 이렇게 수익을 많이 벌었어, 이걸로 내가 소고기 사줄게, 이런 행복한 가족 생활, 또 소중한 사람에게 행복한 시간 같이 보냈으면 좋겠어요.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요, 돈이 있으면 웬만한 문제 해결 다 되고요. 돈이 가져다주는 행복이 정말 큽니다. 우리 그 행복 같이 느껴보자고요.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